안녕하세요. 홀덤닥터 제이입니다. 다들 굴런하고 계신가요? 매년 겨울이 되면 역대급으로 춥다고 하지만 이번 겨울은 작년보다 추위가 좀 일찍 찾아와서 특히 더 추운 것 같습니다. 다들 건강관리에 유념하시고요. 오늘 소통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멋대로 소통방송의 주제는 니들이 림프 맛을 알아 입니다. 여러분들은 under the gun에서 airline이나 pocket king과 같은 hand를 받아본 경험이 있을 겁니다. 좋은 hand를 받았기 때문에 당연히 open raise를 했을 것이고요. 하지만 그럴 때마다 다수의 플레이어들이 call을 하고 multiway가 형성이 되는 상황이 자주 있었을 겁니다. 때로는 big pot을 가져가기도 했지만 쓰라린 패배를 맛보기도 했을 것이고요. 이런 경험을 자주 한 플레이어들은 early position에서 너무 강한 베팅을 하면 모두 fold해버리고 적당한 베팅을 하면 다수의 플레이어가 call을 한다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early position에서 프리미엄 hand를 받았을 때 어떻게 운영하는지에 대해서 엄청 고민을 많이 합니다. 결국 대부분의 플레이어들은 passive한 사람이 많은 테이블에서는 open raise 대신 limp를 선택하게 되고 뒤에서 누군가가 베팅을 하면 check raise를 하는 전략을 선택하게 됩니다. 모든 플레이에는 전략과 전술이라는 게 있지만 이런 플레이가 좋은 전략이라고 하기엔 좀 어렵죠. 하지만 어떤 환경에서 게임을 하느냐에 따라 다양한 전략으로 플레이를 해야 되는 것은 맞습니다. 좋은 전략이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좋은 전략이 아닐 뿐 효율적인 전략이라는 건 있을 수 있으니까요. 이게 무슨 말장난이냐 이럴 수 있는데 요거에 대해서는 조금 더 부연설명이 필요할 것 같기는 해요. 사실 hold'em은 자신이 이기기 위한 액션을 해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않는 플레이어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기기 위해서 하는 거는 맞는데 당연히 그들도 이기기 위해서 플레이를 할 거예요. 근데 그들이 생각하고 행동하는 그런 액션이 이길 확률을 높이는 액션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냥 운에 맡기는 것이라고 보는 게 더 정확한 표현일 겁니다. 그들도 그것을 알고 있다면 그렇게 액션을 하진 않을 거예요. 물론 사람은 자기중심적인 경우가 많고 자기의 판단 하에 뭔가를 결정하기 때문에 자기가 생각하는 게 옳다고 하는 그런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flop에 뭐가 나올지 어떻게 알아? 배당콜이야 라며 별로 좋지 않은 hand를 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플레이를 이어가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좀 더 구체적인 예로 히어로가 컷오프 포지션에서 9 deuce 스페이드 suited를 받았다고 하겠습니다. 앞에서 3BB open raise를 했는데 히어로 전까지 4명이 call을 했어요. 그럼 이 히어로는 이런 hand를 가지고 fold를 하던가 정말 pot을 취하고 싶다면 dead money를 취할 생각으로 squeeze 액션을 해서 굉장히 큰 사이즈로 3bet을 해야 돼요.
그런데 그런 액션은 리스크가 크다라고 느끼고 있기 때문에 부담스러워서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지만 그런 안 좋은 hand를 가지고 한방 flush 혹은 한방 full house 뭐 이런 거를 만들어질지 모르겠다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혹은 그것도 아니라고 한다면 flop에 이제 flush draw라던가 trips가 만들어지는 것을 기대하고 가는 경우도 많이 있죠. 그런 희망을 버리지 못하고 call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약한 bet에는 좋지 않은 hand로도 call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플레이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early position에서 프리미엄 hand로 limp를 하는 것인데요. 제가 오늘 다룰 내용은 이런 limp를 하더라도 상황에 따라 fold를 해야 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제 지인이 이제 플레이한 hand인데요. 테이블에서 passive한 플레이가 너무너무 많았다고 해요. 그래서 뭐 open raise는 잘 안하고 다 limp, limp, limp 뭐 이런 플레이를 했다는 거죠. 제 지인은 under the gun plus 1에서 pocket 5를 받았고, 이제 제 지인도 limp를 했습니다. Middle, cut-off, small blind, big blind까지 limp call을 하고 체크를 해서 5명이 이제 flop을 봤다고 해요. Flop은 스페이드 퀸, 하트 5, 다이아 4 이렇게 나왔는데요. 앞에서 모두 체크하자 제 지인이 pot size만큼 베팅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middle이 3배로 raise를 했고 나머지는 모두 fold 했다고 해요. 그래서 제 지인은 상대의 stack이 얼마 남지 않아서 올인을 했고 서로의 hand를 오픈했는데 상대의 hand가 pocket queen이었다는 거예요. 저는 이 얘기를 듣고 그 사람 이기고 갔냐고 물어보니까 그냥 다 모든 stack 잃고 갔다고 했어요. 뭐 당연한 결과죠. 그래서 뭐 역시 그렇네 라는 생각이 이제 머릿속에서 지워지지가 않더라고요. 플레이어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니까 그러려니 하겠지만 early position도 아니고 middle 같은 경우에는 pocket queen으로 충분히 open raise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좋은 포지션과 hand잖아요. 그런데 왜 그런 액션을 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런 상황에서 그 플레이어는 그 spot만 놓고 봤을 때에는 limp를 탐으로써 엄청 큰 pot을 취한 건 사실이에요. 근데 그런 플레이를 계속 하다 보니까 이제 뭐 재미도 좀 쏠쏠하고 그러니까 좀 이렇게 하게 되죠. 그러다가 나중에 한 방에 모든 stack을 다 털리는 그런 액션들도 많이 나오게 돼요. 그런데 만약에 그 사람이 pocket queen을 들었기 때문에 그 big pot을 취했겠지만, 만약에 그 사람이 정말 kings나 airline 같은 카드로도 그렇게 액션을 했다고 한다면, 왜냐면 limp니까 pocket queen도 open raise를 안 할 정도인데 airline kings 가지고 open raise를 한다는 건 좀 예상하기 어렵잖아요. 그런 것들도 당연히 limp를 탈 수 있는 거겠죠. 그럼 그런 상황에서 kings나 airline을 만약에 들었다고 한다면 그 middle은 제 지인한테 stack 다 털리는 거예요. 간혹 게임이 너무 안 되어가지고 airline이나 에이스 킹과 같은 hand를 들고도 preflop에 베팅을 하지 않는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또 상대가 베팅을 하면 이런 hand로 3bet도 하지 않고 call로 끄는 다음에 flop 상황을 보고 거기에 맞춰서 플레이를 하는 사람들도 많고요. pocket king이나 pocket queen으로 open raise를 하면 여지없이 flop에 에이스가 나와. 오늘 게임이 너무 안 되어서 몸사려야겠어. 뭐 이런 멘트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예, 구더기 무서워서 장 못 담근다고 하죠. 물론 그날의 흐름에 따라서 좀 조심해야 될 필요는 있지만 너무 위축된 플레이는 독이 됩니다. 만약에 under the gun이나 under the gun plus one 같은데 early position에서 airline 가지고 limp를 탔어요. check raise 할 목적으로. 근데 아무도 베팅을 하지 않고 5명이 더 limp를 탄 거예요. 그래서 6way로 flop을 보게 됐고 보드에 스페이드 4, 다이아 4, 하트 5 이렇게 나와버리거나 다이아 잭, 하트 9, 다이아 8 이렇게 나와버리거나 혹은 monotone 보드 10, 듀스, 킹, all 다이아 보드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면 10중 8구는 hand를 포기해야 되는 상황으로 이어져요. 그런데 limp를 타는 사람들이 또 그런 포기는 잘 못하는 경우가 많아 대부분의 stack을 잃는 경우가 많죠. 정말 정말 많아요. limp를 함으로써 아까 같이 pocket 5나 pocket queen과 같은 set over set과 같은 상황이 만들어질 수도 있지만 이 두 번째 예를 든 것처럼 불편한 상황이 만들어질 수도 있는 상황도 얼마든지 발생합니다. 결과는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어요. 좋은 hand가 자주 들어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 주어진다면 최대한 좋은 결과를 내야 되잖아요. Airline 하루에 한 번도 안 들어올 수 있어요. 몇 시간을 게임을 해도. 그런데 그렇게 한 번씩 들어올 때마다 이 좋은 기회를 잘 살려야 되는 액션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Limp가 나쁜 것은 아니지만 어이없는 hand에 당하는 것만큼 멘탈에 금이 가는 상황도 별로 없어요. 몇 번을 반복해서 얘기해도 사람들은 자신이 생각하는 것이 맞다고 여기기 때문에 어지간해서는 잘 바뀌지 않습니다. 우리가 해외 커뮤니티에서 게임하는 것을 보면 제가 이제 이번 소통방송 시간에 말씀드린 그런 상황에서 limp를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런 상황뿐만 아니라 애시당초 limp 자체를 안 합니다. 그들이 이런 전략을 모르기 때문에 안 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게임 환경에 맞춰서 플레이를 해야 되는 것은 당연하고 limp가 많은 플레이어들 혹은 passive한 플레이어가 많다면 당연히 이런 전략을 써야 되는 것도 맞아요. 문제는 상황에 따라서 그런 변화를 줄 수 있느냐는 겁니다. 그렇게 상대방이 이제 뭔가 액션을 해주기를 기대면서 trap을 놓는데 익숙한 사람이 굉장히 aggression이 많고 뭐 3bet도 빈도가 나오고 막 이런 데에서는 오히려 그런 aggression을 못 견뎌서 말라 죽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어쨌든 그런 상황에 변화를 줄 수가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패턴이 굳어지게 되고 승률이 높아지면 자신의 실력이 올라갔다고 착각을 합니다.
급기야는 이제 해외나 더 많은 플레이어들과도 겨뤄보고 싶어지게 되죠. 하지만 이런 플레이로 승리를 거머쥐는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면 벽을 실감하게 돼요. limp가 때로는 좋은 전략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상황에서는 굉장히 큰 데미지로 작용한다는 것을 아시고 게임에 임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limp에 대해서 말씀드릴 것이 더 많지만 이 정도면 어떤 의미로 말씀드리는지 잘 알 것이라고 생각돼요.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